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신해년에 태어나서 신축월, 신해일, 신묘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예, 목이 하나, 화가 없어요. 토가 하나, 금이 4개, 수가 2개, 8자, 사주 8자를 이뤘는데 여기서 화는 배우자입니다. 예, 화는 배우자인데 지금 배우자가 없어요. 결혼했다가 이제 이혼하고 지금 이제 혼자 사는데 참 특이한 사주입니다. 천간에 신금이 전체로 다 4개가 깔렸어요. 그리고 기둥이 연애 기중하고 신해 연애, 그리고 일에 일주가 신해, 연주하고 일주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참 특이한 게 여러 가지 많이 배우는데 신금 일주로 태어나서 축월에 묘시에 태어나서 상당히 추워요. 그래서 이 사주는 지금 을사대운을 지나서 지금 병오대운을 살고 있는데 상당히 운이 안 좋은 걸로 보입니다. 지지에 역마살이 2개 있어서 많이 활동을 한다. 그리고 이제 자식을 두어서 자식은 있다. 이혼하고 자식하고 산다. 이제 그런 여성 사주인데, 여자 사주로서는 아주 불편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해 일주가 이제 고란이라 해서 아주 애롭다. 남자가 있어도 애로움을 탄다. 내 마음은 충족하지 못하고 항상 허전하고 애로운 기러기 같다 해서 고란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하간 남자도 없지만은 배우자 간성이 없어서 문제인데 무관사주인데 특이한 사주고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자기 주장이 강해서 남말을 잘 안 들어요. 성이 너무너무 강합니다. 이 여자는. 이 여자는 성이 너무나 강해서 어지간한 남자 이 사람 성 채워주지 못합니다. 예, 남자가 힘든 사주인데 그래서 요즘에는 옛날하고 틀려서 여자들이 성이 개방이 돼서 지식이 충만해 가지고 모든 걸 다 알다 보니까 조금만 약하면 남자한테 불편이 많고 남자들은 사회생활이 어렵다 보니까 더욱더 문제가 돼요. 예, 밖에 나가서 사회생활 하다가 지쳐서 밤에 들어가면 또 아내는 사오하고 기다린다고 그러는데 사오는 소리만 들어도 무섭다고 하는 그런 일화가 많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남자들은 이래 문제 저래도 문제, 밖에서 문제, 집에서 문제.
그래서 여자가 옛날에는 성을 무지해서 몰랐지만 지금 눈을 떠가지고 아주 성적인 것을 이제 쾌락을 알았단 말이에요. 오르가즘을 알고 성생활 돼서 눈이 뜨다 보니까 남자들은 뭐 골병 드는 것인데, 이 사주가 그야말로 성이 강하다, 성격이 강하다, 술을 좋아한다, 등등 상당히 문제가 되는 사주고, 또 남자 배우자 글자는 없다. 지금 대운이 30년 대운이 상당히 나쁘게 흘러간다. 뭐 되는 일이 없게 생겼어요. 근데 이 사람 그 말이 표현이 재밌어요. 지금 48살이니까 이제 젊은 사람인데 이제 자식하고 살고 있는데 남자 만나서 팔자를 고치고 싶다는 거예요. 아니, 남자 만나서 팔자 고치는 것이 어디가 있으며 구자도 못 고칩니다. 팔자 하나 칠자도 못 고쳐요. 어떻게 팔자를 어떻게 고쳐? 삼자를 팔자로 고치기는 쉽죠. 팔자를 어떻게 고친다는 거예요. 내가 그랬지. 웃으면서 구자도 못 고치고 칠자도 못 고친다. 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 있으니 정신 나간 사람이죠. 운이 안 좋으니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운이 너무너무 나쁘니까. 근데 35살 때부터 30년 동안 또 남자는 들어와, 운이. 계속 남자 관계하고 연결은 되는 거예요. 열심히 살다 보면은 눈에 띄는 사람이 있고 또 나를 이뻐해 준 사람이 있으면은 교제해서 같이 동거도 하고 그런 생활을 할 텐데, 기본적으로 남자 만나서 팔자를 고치겠다 싶으니 팔자 크나 개 크나 그런 사람이 어디가 있어. 내가 뭐든지 잘나야 나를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 것이지. 내가 꽃이 산차는데 벌이 안 오잖아. 내가 향기도 많이 나고 이쁜 꽃이래야 벌이 날라오는데 내가 꽃이 산차는데 벌이 오나? 이 정신상태가 썩어빠진 사람이 이 사람. 그래서 성격이 너무 강하다. 금이 많으니까 술을 좋아한다. 너무 춥다. 앞으로 많이 고생이 남아있다. 이 사람이 풀리려면은 65세 후반전에나, 후반전가 아니고 이제 종반전인데 말년이 이제 그때부터 다소 이제 좋아지는 운으로 간다고 보는 건데요. 참말로 문제가 많은 사주다. 예. 그래서 여러 이 얘기를 많이 하고 웃다가도 하고 또 냉정하게 지적도 하고 뭐 그런 사주인데, 예, 참 못 쓸 여자입니다. 남자들은 이런 사람 만나면 골병 들죠. 술 좋아해, 성 강해, 남자 배려심 약해, 남자한테 말 함부로 해, 남자 알기를 아랫사람 알고 쓰레기 취급하는 거예요. 남자 대우가 어디 갔어? 내가 강한데 머신 부르듯이 부르는 사람입니다. 그래 어느 남자가 있었겠어요? 상당히 이 사람 또 건강은 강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강하다가도 한 방에 쓰러지지. 신금이 강하니까 호흡기가 문제가 된다. 폐결핵이 문제가 된다. 담배도 피워 이 사람.
가지가지 하는 거죠. 대장이 문제가 된다. 술 좋아하니까 간도 문제가 되겠죠. 수가 강하다 보니까 이제 신장계통 혈관질환도 문제가 되겠죠. 등등 여러 가지가 문제가 되는데 썩어빠진 정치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여자분 사주입니다. 참 한심한 여자죠. 세상에 팔자를 고친다고 그러니 내매 뭐 삼자라야 팔자도 삼자를 팔자로 고치는 쉬워도 팔자를 어떻게 고친다는 거예요. 칠자도 안 되고 구자도 못 고치지.